이번 시간에는 오랠구 한자어에 대해서 설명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오랠구자를 오랠구에 맞는 훈과 음에 맞도록 이 글자를 분리 또는 파자해 보겠습니다. 사람인이 우선 보입니다. 사람인, 사람인이죠. 사람인을 제외하게 되면은 안을 봅니다. 갑자기 사람을 안을 수 있다는 것은 오랜, 오랜 시간 동안 가까운 친구가 되겠죠. 가까운 사이가 되겠죠. 사람을 갑자기 안을 수 있는 것은 오랜 사이가 아니면, 오랜 친구 사이가 아니면은 오해를 받게 되겠죠. 그래서 오랠구, 내구성이 뛰어나다 할 때 사용하는 한자어가 되겠습니다. 재촉할 촉, 발촉이고 사람인이죠. 사람이 사람을 재촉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? 발을 이용해서 이동하겠죠. 한자어는 적어도 수백 년, 수천 년 전에 만들어진 글자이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교통시설이 발달하지 않았겠죠. 우리가 흔히 지금 볼 수 있는 차량이라든가 자전거 이런 건 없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사람의 발을 이용한 것, 그 다음 조금 진화된 것이 말을 이용해서 갔겠죠. 그 다음 아름다울 가자입니다. 상토규죠. 상토규. 상토라고 하는 것은 흙토가 상으로 되어 있다. 두 개다라는 뜻입니다. 상토규. 사람인변. 이백십팔 번, 이백십구 번은 이미 동영상에 일주일 전에 소개된 내용입니다. 참조사항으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